그래서 이제 뭐함?
미메시스 하던지 미메시스.
미메시스가 뭐예요?
아, 리썰 같은 게임.
그거
민메띠뚜.
8,800원.
개비싸네.
뭐?
나 통장에 580원 있어서 안 되는데. <laughs>
통깡아, 그럴 때는 이거 하면 됨.
이렇게? 아, 5,000 치즈 감사합니다.
진짜네?
통깡아, 박수 치니까 나오지?
돈이 다음 달에 들어오잖아. 어, 뭐야 이거. 두 개가 왔어. <laughs> 자, 여기서 어떤 놈의 돈을 돌려줄까나. 좋아 좋아, 니놈 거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긴 뭘.
우와, 우와, 그래픽 좋은데?
갈게 출발. 아, 이거 리썰이랑 똑같다 생각하면 됨. 아이템 주워서 가져와.
이응.
괴물도 있겠지.
오.
땅도 존나게 크겠지.
Warning, do not be late.
뭐야 이거 세탁기 아니야 이거?
이쪽, 이쪽, 이쪽.
세탁기인데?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어, 뭐야. 나는 가짜. 화이트보드.
해, 가짜겠냐고.
어, 야, 자동차! 골판지 자동차다!
우와, 미친.
어때? 나 띠띠빵빵이야.
<laughs> 아니 진짜 띠띠빵빵이잖아.
<laughs> 이거 빨리 돌아가야 돼.
이거 뭐야 위에? 그래.
어, no. 어, 비 온다.
비 온다.
출발해요?
뭐 어떡할래, 지금 몇 시야? 어, 비 그쳤다.
지금
어,
이거 쳤다 가자.
아 가자.
그럼 또 가.
근데 앞에 괴물 하나 있던데?
한 번 더 가자.
아이고.
잠깐, 나 후레쉬까지 버렸네.
괴물 있다고? 통깡아 안에 너가 있어.
<laughs> 뭐라고? 무서워, 안 갈래.
내가 진짜로 보여?
어, 그러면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해볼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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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니야.
내가 이보다 먼저 간다.
어, 그걸로 도플갱어 죽여볼까?
어, 그럴까?
그래, 그걸로 깡깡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야 이씨.
뭐야 이거 누구야?
갑자기 확인해봐.
체어샷 날리게? 아, 왜?
<laughs> 아, 진짜네 진짜네 진짜네.
어, 진짜다, 진짜다, 진짜, 진짜. 진짜, 진짜다.
아니, 씨.
이거.
비 온다, 비 온다.
어, 비 온다, 비 온다.
그래, 비 오면 왜 안 되는 거야?
방사능
아,
다들 어디 간 거야?
올라온다.
이거 진짜야? 이거 럭키님 진짜야?
아, 어, 같은 말 반복하다.
다들 어디 간 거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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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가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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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라.
어, 운동화.
도플갱어 잡으면 템 주나 보다.
야,
아, 저거 진짜
진짜 장난감
가자, 럭키.
럭키님 아니야 그러면?
개 무섭다.
통깡, 너 도플갱어야?
어. 아니, 나 사람이지.
그치?
그치?
저건 가짜가 맞지.
어, 저건 도플갱어야.
좋아.
출발할까요?
오케이, 가자, 가자.
가짜를 죽인 거야.
어? 안에서 죽였나 보다.
<laughs> 아니 근데 럭키님 잘못도 있어. 같은 말 반복했어. 나 진짜 도플갱어인 줄 알았어.
바로 머리 내리치는 게 어딨어.
<laughs> 아니 도플갱어면 머리 찍어야지.
아니, 진짜 가짜인 줄.
와, 여기 템 개 많아. 완전 노다지인데? 여기 템 3개나 있어.
악수 비행기 부릉부릉.
너 목소리가 왜 그러냐? 누구야? 럭키님이 하우카우야?
나 아까
너 헬륨가스 <laughs> 많이 먹은 것 같아.
나 독가스 마셔서 그래.
야, 이거 도플갱어다. 이거 도플갱어다. 도망가, 도망가. 도플갱어다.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어? 야, 뭐야, 잠깐, 두 명 뭐야?
어?
저거 뭐야?
싸네, 진짜.
이겐남이다.
뭐야?
야, 튀겨, 튀겨.
죽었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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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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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야, 체어샷, 체어샷, 체어샷.
가짜인 줄 알았죠, 진짜.
소리 하지 마, 미친놈아.
체어샷,
여기 충전이야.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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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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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저 가짜다, 저 가짜다. 야, 가짜 간다, 가짜 간다.
아이고.
누가 도플갱어야? 누가 도플갱어야?
전장이 받아, 전장!
저거 다 가짜야, 다 가짜야. 지금 통깡이 또 당했어.
싹 다? 아!
괴물 있다고? 노래가 뭐더라? 잠깐만, 안에 너가 있어. 아쿠디언 아이템 있나 보다.
럭키님.
에이.
잡혔다!
아, 잡혔다.
아, 게임 왜 이렇게 빡세, 이거?
아니, 너무 빡센데, 가짜가?
샷건 진짜 바로 사야겠는데, 샷건은? 다들 있는 거 맞지? 내 목소리 왜 이래?
이거 누가 한번 타봐. 나 궁금해. 그러면 잠깐만 멈춰봐.
오까, 어?
어, 그거 하면 전체한테 올려.
도플갱어인가? 방금 뭐지? 어?
아무탈, 아무탈. 그건 눈이 빼빼빼 에?
아씨, 도플갱어다.
야, 이거 얘 누구임?
야, 너 누구야?
역시 이것도 있군.
야, 탱이.
뭐야? 아, 찾았다.
아, 무조건 도플갱어다.
왜? 아이, 손전등도 없고 이거.
뭐야, 그새 다 버리고 간 거야?
아이씨, 아우카가 둘이다!
아, 뭐야, 구멍이 뜰 수 있는 거였어?
당장 나가야 해! 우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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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됐다! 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출발!
통깡아?
<laughs> 우와!
어?
예?
어?
예?
예? 예?
뭐야 이게?
뭐야?
예? 뭐 싸우라는 거야?
뭐야 이게?
뭐야?
우와.
아!
이게 뭐야?
떨어지는데?
내가 진짜!
<laughs>
어.
아, 마지막 밤에 싸우는 건가 봐, 이렇게.
아, 약간 래퍼
이걸 래포 따온 거네,
내가 다 죽였네?
마지막처럼?
이거는.
어, 뭐야?
뭐야. 나 뭐 얻었어.
왕이다, 왕.
방망이를 사자, 이거.
그래, 곰방망이라도 하나 사자. 와, 이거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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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암구 그렘린?
그게 의미가 없는 게 걔도 말 어차피 복사해가지고 똑같아.
그렘린 하고 막 이렇게 해, 그럼.
그래, 뭐 어떻게든 해.
쥐.
뭐야?
왜?
뭔 소리야?
뭐 주고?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게?
뭐인데, 여기? 어?
<laughs> 저게 뭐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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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너 땅,
아!
어?
어?
때렸더니 내가 맞았어.
엄?
야, 반사댐인가 봐.
어?
아니, 몰라.
공격하면 안 되겠다.
그냥 공격 안 하던데?
너
여기 핵전기 없으니까.
후라이팬. 와, 후라이팬 개쎄 보여.
오, 좋다, 좋다, 좋다. 가자, 가자. 여기다, 여기다.
찾다, 찾다, 찾다.
띵동.
저거 누구야?
뭐야.
그렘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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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렘린.
그렘린.
야, 우리 뒤가 그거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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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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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저 새끼.
쟤.
또 나와, 가짜도 나와, 가짜도 나와.
야, 그냥 안 싸우는 게 나아. 그냥 안 싸우는 게 나아.
뭐야?
야, 우리 왜 5명이야?
돌아, 돌아.
뭐야!
그렘린.
그렘린, 그렘린,
전기 파리채 나야.
그렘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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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렘린.
그렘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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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렘린.
나는 가짜 누구야?
나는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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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갔다.
야, 왜 5명이야?
아, 빨리 출발해.
다 같이 나왔는데 왜 5명이야?
오.
정신 나갈 것 같아. 도플갱어 때문에.
샷건. 봤어?
응.
왜 이리 작아, 사건이?
<laughs> 진짜. 형, 총 아니야?
뭔가 이상해.
권총?
이거 샷건 셀도 하나밖에 안 들어가고. 도플갱어들이 샷건 들고 있으면 어떡하냐?
우린 죽는 거지.
뭐야?
아, 행정부에 살려드립니다. 아, 예.
샷건 누구야?
아, 전부대, 전부대입니다.
야야야야, 진짜 저기 어떡해!
<laughs> 아이, 씨발 시끄러워.
미친놈 아니야! <laughs> 오늘 너 왜 그래, 오늘?
저기 가짜 있어.
가짜?
어? 뭐야, 이거 너, 그렘린.
진짜 진짜 가짜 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럭키.
진짜 가짜 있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저거.
그렘린, 그렘린.
야, 샷건?
그렘린, 그렘린.
샷건이야? 사실 아무탈은 이미 죽었어.
그러네. 다 부서지네.
통깡이가 죽였거든.
오늘의 사연. 아무탈 씨의 죽음.
<laughs> 아니, 뭔가 그럴듯한데?
<laughs>
가왜 아까 아무탈이 어떻게 죽었는지 떠올려. <laughs> 아, 이제 혼날 준비해야겠다. 씨.
통깡?
예.
이쪽을 쏘는 게 좋을까? 여기를 쏘는 게 좋을까?
<laughs> 저에게 한 번만 자비를 주신다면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우, 후레쉬가 슬슬 필요할지도. 아무것도 안 보이네. 후레쉬 없어서 길 잃어버리는 건가? 뭐야 저거. 쉣! 잡았다! 뭐야, 나 뭘 잡았다.
어?
뭘 죽였어.
너 설마 무타리를 죽인 거야?
아니야, 무슨 이상한 오리가 막 나 보고 뛰어왔어.
이거 바닥 조심.
그렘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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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렘린.
나한테 있어.
통깡이 위로 와볼래?
됐어.
미친놈 아니야 이거!
친구 아니야, 진짜?
도망갈 거야. 와, 완전 밤이다. 조졌다. 빨리 돌아가, 빨리 돌아가. 아, 로키님 어디 갔어?
아, 이 그냥 출발해야 하나, 이거?
통깡이가 도플갱어 아닐까? 별로 가는 거 아니야?
야야야야, 아무튼 무슨 들어.
야, 출발, 출발, 그냥 출발!
오우씨, 사망이네!
오오오오, 오, 죽었구나!
사망이네!
오!
아, 근데 이거 AI가 좀 똑똑해. 러끼님 일로 오세요. 으흐흐 하면서 죽었어.
아무탈 변태.
벤따이.
그니까 셀이 최고다, 이제.
러끼님, 이거 봐봐.
귀엽네.
안 귀여워.
아니, 도플갱어한테 강아지 주면 뭐 있나? 아, 근데 좀 많이 시끄러운데? <laughs>
시끄러운 닭 잘못 샀는데 이거 뭐임?
아, 이거 왜 산 거야?
몬스터 있으면 애가 막 소리 지를걸?
그런 용도야?
그럼 좋은 거네. 우리 암구 바꾸자.
뭘로?
딸기로 하자, 딸기.
딸기 좋아, 딸기.
딸기, 오케이.
알기? 그냥 저택 한번 가보자. 맵이 어떻게 되나 보게.
저택 궁금한 새로운 맵인가?
우와!
우와, 와, 저택 예쁘다.
어.
루이지 맨션이네.
뭐야, 이 미로.
아니, 어떻게 길이 미로?
아니, 뭐, 에?
냄비다. 뭐야, 이게 템이 아니야?
임마 벼시 왜 빛나누?
<laughs> 통깡이 근데 진짜 웃겨.
뭐야? 딸기. 놀리겠다고 <laughs> 저거 했다가 죽은 것 같은데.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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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자, 딸기, 딸기, 딸기.
야, 템 옮겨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일단 템을 옮기자, 일단.
옮기자, 옮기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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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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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다, 옆에 있다.
쉣.
미친놈들.
나 총알 없어.
아, 자, 이거 가짜야, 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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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
쐈어?
어, 쐈어, 쐈어, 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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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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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오케이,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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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까. 아, 이게 도플갱어 구분용도구나, 이거.
야, 그러니까 야 이거 성능 확실한데 그래도 이 새끼.
아,
그러니까 성능 확실한데?
<laughs>
그러네.
놀리다가 죽어버린 러끼.
야, 뭐야, 이거.
위험한 저택으로 갈게.
아하, 자.
오케이. 내가 알고 있던 저택이 아닌데 이거? 야, 이거 피해놓은 거 원에 있는 그 거기랑 똑같은데? 30kg. 야, 이거 30kg 넘으면 안 되나봐 이거. 내 몸무게가 37kg인데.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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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여긴 아닌가?
딸기, 딸기. 약속해.
아씨, 화면 밝기 좀 늘려봐. 하나도 안 보여.
가자, 가자, 가자.
아이씨 무섭다. 저거 삐삐거리는 거 무서워.
나 총알 없어, 나 총알 없어, 나 총알 없어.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아, 어, 꺼져! 살았어 씨! 와! 와! 아, 근데 처음 보는 몬스터라서 대응이 안 됐네. 아, 그냥 냅둘걸. 아, 이거 우는 천사네.
오!
두 마리야? 소리가 왜 이래?
두 마리다, 씨.
<laughs> 어, 뒤 어떡해. 뒤에 문 열어야 돼, 무탈님. 어, 열었다, 열었다, 열었다. 두 마리. 와, 뒤에 봐야 돼! 뒤에 봐야 돼, 아무탈!
그게 아니야?
어, 내 목소리 들린다. <laughs> 진 도플갱어 총 쏘네.
어?
아,
저 총 쏜다.
뭐야?
씨발, 아, 씨발!
잠깐만!
그 뭐야?
와, 저 쌍총 쏴. 아니, 저 건맨 저거 어떻게 이겨? 여기 위험 3 맞네.
<laughs> 여기 위험성이 많네, 이러고.
어.
다 죽었지? 그럴 것 같았어.
우리에겐 선택권이 없어.
그래, 우린 선택권이 없어.
가야 돼.
반드시 대박을 노려야 돼, 우리.
자, 근데 그 와중에 러끼 어디로 갔어?
아까 저기 반대편으로.
여기는 정면으로 갔어. 테토니 언니까 잘하겠지.
반대편으로.
야, 쟤 뭐, 앞에 뭐 있는데? 뭐야, 살아있었네?
사러 왔네?
이거 일로 와, 일로. 아이템 내가 여기 먹어놨어.
펜 키보드 키보드.
오, 나이스.
오케이.
오, 나이스.
챙겨, 챙겨, 챙겨.
얼마야?
뭐야?
아, 8달러가 부족해.
아, 8원 부족하다.
하나만 가져오자, 하나만.
오염도 지금 한 팀 남았어, 나 지금.
어차피 이번엔 못하면 죽는다, 간다.
어, 뭐야, 쟤들 니들.
미씨.
딸기?
어?
딸기?
딸기, 딸기, 딸기.
어디서 보내?
내가 죽어도 템 들고 가야 돼.
아씨.
무탈리 잘 써, 잘 써, 들고 가! 무탈리 잘 써, 들고 가!
안 돼!
어?
안
통깡이
아니야, 같은 계단은 아닐걸.
돼!
오염됐다.
챙겼다, 챙겼다. 무탈 챙겼다.
진짜잖아.
아, 무탈 챙겼다.
야, 근데 아무탈도 좀 있으면 오염으로 죽겠는데?
무탈리 할 수 있어.
안 돼, 안 돼!
뭐야?
죽으면 안 돼!
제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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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제발!
빨리, 빨리, 빨리.
어?
됐다!
오!
됐다!
와! 살았어!
아무탈 너 우리 마을의 영웅이야!
와. 통깡이가 남겨둔 의자가 아니었다면.
아, 지렸다.
근데 이렇게 되면 우리
카오야, 네가 산 닭에 이제 모든 걸 의지해야 돼.
갑시다.
이제 닭에 의존해야 돼.
830원?
와, 이거
나름 할만은 또 하네. 우리 무조건 3단계 계속 가야 돼, 이거.
저택 가야 돼.
그냥 싹 긁어먹고 빨리 나오고 그냥 빨리 빼버리자.
오케이.
오.
딸기.
뭐야, 러키는 또 죽었어, 이거?
아, 쉣.
나 당했나봐.
아, 됐다.
어, 막혔다.
아!
통깡아 나와, 우리 돈 다 모였어.
아, 조심, 조심.
총 소리 들렸어.
어디 있을지 몰라, 어디 있을지 몰라.
통깡아 나와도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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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간대, 나간대, 나간대.
이거 안 올리는 거 보니까 일단 멀쩡한 사람.
나 가는 중, 가는 중.
자, 이거 가짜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우와, 여기 왜
가짜야, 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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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
나 가짜 죽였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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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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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 가짜야, 가짜야. 이 사람 가짜야.
딸기, 딸기. 러끼, 러끼 가짜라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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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통깡아, 너 먼저 아이템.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가자.
중간에 가짜가 있어, 중간에
아니야,
오지 마요, 오지 마요.
가짜 있어.
존나 많아, 존나 많아, 빨리 와.
나야, 이건 나야, 이건 나야, 이건 나야, 이건 나야. 아이씨, 정신 나갈 것 같아!
가짜 있어. 2단계를 들고 다닌다고?
정신 나갈 것 같아!
두덩, 두덩, 두덩.
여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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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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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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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 출발, 그냥 출발해.
난 진짜야, 난 럭키야, 난 진짜야. 와, 와, 와.
러키가 왜 이렇게 많아, 씨.
러끼 개 많아, 진짜. 아, 얼굴 다 가려, 이거.
오, 깜짝이야, 씨.
아이고, 가버렸어.
오.
잠깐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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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잡을 생각해, 잡을 생각해!
이쪽으로 가면 안 돼? 잡아, 잡아. 야, 아이템 깨지는데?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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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야, 이거 아이템으로 때리면 안 되는구나. 깨지네, 물건. 나 몰랐다.
나다.
근데 한 대 남았어, 한 대 남았어.
나가, 나가, 일단 나가.
아, 씨.
야, 통깡이 안 나오는데? 야, 이거 통깡이 죽었나 보다.
통깡 15.
아니, 나 죽었을 리가 없잖아.
<laughs>
딸기, 딸기, 딸기. 나.
아예 이상한 거 녹음시키고 있네, AI한테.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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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나, 괜찮아, 나.
친구야, 거기 아닌 것 같아.
그래. 나 전자제품. 아니, 사람이 어떻게 샷건 데미지까지 반사를 해요.
나.
무탈님 씨. <laughs> 나 무섭다, 씨.
뭐야, 럭키 봤어, 혹시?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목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왔다. 럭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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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키.
진짜?
임통각씨, 어디 계십니까?
끌고 다녀. 아니, 죽은 거야.
죽은 것 같아요.
죽은 거야.
아하.
오!
<laughs>
우린 바로 한가득 챙기고 나온다, 바로.
오케이.
뭔가 이 지하 던전이 날 더 깊은 곳으로 유인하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인 걸까? 뭔 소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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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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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아! 아, 개억까야, 빨.
어떡하지, 우리?
답이 없다.
가짜 같은데?
돈 부족해, 안 돼. 돈 부족해.
바보 같은 행동을 하는 거 보니 럭키가 맞다.
진짜 같은데?
아!
살려, 살려, 살려.
야, 진짜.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못하라.
에?
누나가 아이템 가져올게.
어?
기다려!
아니, 여기 진짜 뭐 없던데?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이제 가나 보다.
아이고.
<laughs>
아씨, 우와, 씨.
그냥 인게임 보이스 가자.
러끼 왔다.
어,
이게 도플갱어 적극적으로 나오니까 정신 나갈 것 같아.
안 되는데?
들고 온 거 됨?
아니야, 그래도.
안 된다.
아, 잠깐만.
와, 안 돼!
안 돼. 패배자들의 싸움.
쿠아!
바로 어디서 주움? 바로 어디서 나?
와!
패배자들의 싸움.
그냥 바로 나오던데? 바로 어디서 주움? 바로 어디서 나?
나도 바로.
우와, 잡혔다!
바로 어디서 나?
오, 무기도 못 찾고, 씨발.
나도 바로.
와! <laughs> 뭐야, 럭키님 이거 생긴 거.
와, 모자 또 바꿨다. 이거 어때?
오, 이거 이쁘다. 이거 멋있다, 멋있다.
좋아요. 열쇠는 영어로 KEY.
열쇠는 영어로 KEY.
<laughs>
Down, down.
여기까지 합시다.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재밌었다.
아, 재미가 있었다.
아, 근데 그래도 이게 리썰, 이게 레포 다음이다, 내가 볼 땐.